서울특별시청에 근무하고 있는 공무원 여러분께 묻습니다. 서울특별시는 누구 겁니까? 광화문 광장은 누구 겁니까? 이거 누구 겁니까? 하는 거 여러분 좌파 여러분들이 유행어로 썼던 겁니다. 다시 한번 묻습니다. 서울특별시는 누구 겁니까? 서울시민 겁니다. 박원순 시장과 박원순 시장이 좋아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존재하는 서울특별시가 아닙니다. 저는 서울시에서 약 25년간 거주한 서울시민인데 박원순 시장이 한 10년 동안 서울시장 하니까 정말 기분이 이상했습니다. 왜 이상하냐? 기분 탓인지 모르겠지만 박원순 시장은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 자기가 좋아하는 단체, 자기 취향에만 맞는 정치 집단에만 서울특별시를 대여해준다. 서울특별시를 자기가 좋아하는 좌파 시민단체들에게만 임대해준다. 그런 느낌을 서울시민으로서 지속적으로 받아왔습니다. 이거 저만 느끼는 건가요? 아닙니다. 서울특별시장 박원순 시장의 행보는 굉장히 편파적이었습니다. 적어도 서울시민들이 내는 세금으로 서울시 살림을 꾸려나가고 온갖 행정집행을 하는 사람이면 적어도 서울시민 모두에게 공평하게 해야죠. 좌파들만 세금을 내면 제가 불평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파 국민 반 넘게 세금을 내고 있잖아요. 왜 국민들 전부가 낸 세금을 박원순 시장 취향에만 맞게 집행하고 있습니까? 지난 온갖 좌파단체들이 그리고 박원순 씨가 좋아하는 단체들이 광화문 광장, 이 광장, 저 광장, 심지어 차도까지 점유해가면서 온갖 행사 다 하고 서울특별시에서 온갖 지원 다 해주고 제가 알기로 서울시에서 공짜로 물건을 창조할 능력이 없는 걸로 아는데 어떻게 촛불 텐트에 탄핵 찬성하고 탄핵 주도한 촛불 폭도들한테 물자 많이 지원해줬다고 들었어요. 그거 박원순 시장 사비로 했습니까? 그런 식으로 할 거면 박원순 시장은 공정하게 해줘야 됩니다. 박원순 시장은 그때 기준으로 하면 지금 3월 10일 희생된 태극기 애국열사 진실투쟁 텐트에도 그에 준하는 지원해줘야 됩니다. 맞습니다. 박원순 시장은 택일하세요. 모두에게 공평할 것인지 아니면 자기가 잘못했다고 인정하고 처벌을 받을 것인지 태기를 해야 할 것입니다. 지금 바쁘셔서 못 나오시는지 여기 서울광장에 경찰, 시민, 공무원 많이들 계시는데 광화문 광장에 가보시면 대한애국당 진실투쟁 텐트가 있습니다. 거기서는 무엇하는 곳인가? 2017년 3월 10일에 헌법재판소 앞에서 비참하게 죽어가고 방치당한 5명 태극기 애국열사 돌아가신 사진, 그날 졸도하고 실려간 사람들 사진, 그리고 죽창 들고 사람들한테 내리찍는 장면들, 그게 다 사진으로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에 대한 진실을 밝히고 책임자 박원순을 처벌하라는 철야농성 텐트가 약 2주일째 유지하고 있는데 이거를 틈만 나면 철거하려고 박원순 시장이 보냈는지 누가 보냈는지 매번 사람이 옵니다. 와서는 거짓말도 합니다. 이것에 대해서 명확히 해명하세요. 3월 10일에 사람들 죽었다는 문자 밖으로 페이스북에다 광장에 봄이었다고 글쓴 아주 비정한 박원순 씨, 그날에 대한 책임을 지고 처벌을 받으세요. 이 세상은 공평하고 공정해야 합니다. 박원순 시장도 더는 예외가 될 수 없습니다. 본인의 잣대로 본인이 했던 말, 본인의 모든 언행 그대로 돌려받으십시오. 구하겠습니다. 3월 10일 제1차 책임자 박원순을 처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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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원순을 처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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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울시를 사유화하는 박원순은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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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원순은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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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